여러분, 얼굴 망치는 가장 쉬운 습관은 바로 매일 선크림 바르는 겁니다. 이게 좀 과하게 들리시죠? 근데 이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얼굴 노화의 원인은 바로 선크림이에요. 저도 의사지만 예전에는 무조건 바르는 게 답이라고 생각했었는데요. 그래서 좋은 선크림을 정말 열심히 쓰고 하루에도 몇 번씩 덧바르기도 했었죠. 그런데 피부는 탄력을 잃고 노화 속도만 더 빨라지더라고요. 특히 피부가 얇은 눈가 쪽은 말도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무조건 바른다고 좋은 게 아니구나 라는 걸요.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바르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15년차 강남 성형외과 원장이 알려드리는 선크림 사용법, 이 영상을 보시면 평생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선크림 바르시고 계시죠? 특히 봄부터 여름 사이에는 햇빛이 아주 강해지는 시기인데요. 그래서 요즘 병원에 자외선으로 탄력을 잃고 피부가 예민해지셔서 오시는 환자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오시는 환자분들이 선크림을 안 발라서 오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단순히 자외선을 막으려고 선크림을 바르지만 사실 선크림은 그냥 바르기만 하면 되는 제품이 아니라는 거죠. 또 많은 분들이 선크림 바를 때 제일 고민하시는 게 있으시잖아요. 예를 들면 메이크업 할 때 선크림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메이크업 제품에 선크림 성분이 있는데 이것만 발라도 괜찮은지, 또 선크림을 바른 후에 이중세안을 해도 되는지 정말 알아야 할 것들이 많으시죠. 사실 이런 걸 모르고 바르시면 얼굴 탄력은 물론이고 노화까지 빨리 찾아오거든요. 그럼 이제 저희 병원 환자분들이 오는 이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자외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선크림을 잘 바르려면 자외선이 우리 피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부터 알아야 하는데요. 제가 진료실에서 제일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원장님, 밖에도 잘 안 나가는데 왜 얼굴이 점점 처지고 칙칙해지는 거죠? 이럴 땐 제가 꼭 다시 여쭤봐요. 혹시 운전 자주 하시나요? 아니면 창가 쪽에서 일하시나요? 왜냐면 대부분은 야외에만 자외선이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자외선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얼굴에 영향을 주는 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UVB랑 UVA입니다. 참고로 하나 더 있는 UVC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요. 왜냐면 어차피 대기층에서 거의 다 걸러져서 사실 피부에 닿지도 않거든요. 그런데 UVB는 UVC보다 좀 더 파장이 길어서 UVB는 피부 겉을 빨갛게 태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름에 해변에 가서 하루만 있어도 얼굴이 따갑고 빨개지잖아요. 그게 바로 UVB 때문인 거예요. 근데 진짜 문제는 UVA인데요. 이 자외선은 표면을 넘어서 피부 속까지 깊게 파고들어요. 그래서 눈가 주름, 볼 탄력 저하, 그리고 얼굴선 처짐처럼 노화를 만들어내는 주범이에요. 더 무서운 건 UVA는 유리창도 그냥 통과한다는 거죠. 밖에 안 나가도 운전 중이거나 사무실 창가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우리 얼굴은 계속 자외선에 노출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선크림은 발랐느냐보다 제대로 막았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자외선을 막기 위해 어떤 선크림을 골라야 하느냐가 다음 궁금증일 텐데요. 같은 선크림이라고 해도 바르는 느낌이나 자극 정도, 백탁 여부까지 전부 다르거든요. 특히 저는 얼굴 탄력이나 주름 때문에 병원에 오시는 분들을 진료하다 보니까 선크림 하나만 잘 골라도 노화 속도가 달라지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내 얼굴에 맞는 선크림을 고르는 기준, 그리고 라벨에서 꼭 봐야 할 포인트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SPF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건 선크림 거의 맨 앞에 가장 크게 나와 있거든요. 피부를 태우는 자외선, 즉 UVB를 얼마나 오래 막아주는지 수치로 나타낸 값입니다. 예를 들어서 SPF 30이라면 보통 10분 안에 피부가 탈 기준으로 약 30배, 즉 300분 정도 버틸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아, 그렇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왜냐면 우리는 일상에서 땀도 나고 또 권장량보다 훨씬 적게 바르니까요. 그래서 실제로는 SPF 30도 약 2시간, SPF 50도 약 한 3시간 정도 지나면 효과가 거의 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SPF는 시간만 알려주는 게 아니고 자외선을 얼마나 잘 막아주는지 그 강도도 같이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그럼 여기서 숫자가 높은 게 좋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시죠? 사실 SPF 30이나 50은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SPF 30은 자외선을 약 97% 차단하고 SPF 50은 약 98% 정도를 차단해줘서 겨우 사실 1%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심지어 SPF 100을 써도 99% 조금 넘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수치가 높다고 효과가 훨씬 좋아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게다가 SPF 수치가 높아질수록 피부에 자극이 될 가능성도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래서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이 SPF 50 이상 선크림을 바르고 따갑거나 붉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런 이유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꼭 말씀드리는 게 너무 높은 수치를 고집하기보단 적당한 제품을 골라서 자주 덧바르시는 게 훨씬 더 현실적이고 피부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팁은 아침에 한 번, 그리고 점심시간쯤에 한 번, 이렇게 하루에 두 번 정도는 꼭 나눠서 바르라고 말씀드려요. 특히 지금처럼 자외선이 강해지는 계절에 한 번 바르고 하루 종일 버티기, 이건 사실상 안 바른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럼 기미, 주름, 그리고 탄력 저하처럼 피부 노화를 일으키는 자외선인 UVA를 막으려면 어떤 걸 봐야 할까요? 바로 PA 지수입니다. 제품의 뒷면을 보시면 PA1 플러스, PA2 플러스 이런 표시 보신 적 있으시죠? 이 플러스가 많을수록 UVA 차단력이 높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병원에 오시는 분들한테 적어도 플러스 3개 이상인 선크림을 선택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여기까지는 숫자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부터는 제품의 종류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선크림은 자외선을 막는 방식에 따라서 무기자차랑 유기자차로 나뉘는데요. 무기자차는 자외선을 피부 표면에서 튕겨내는 방식입니다. 유기자차는 자외선을 흡수해서 열로 바꾸는 방식이고요. 이해하기 어렵진 않죠. 사실 여기까지만 알고 계셔도 충분합니다. 그럼 어떤 피부에는 어떤 제품이 잘 맞을까요? 만약 민감한 피부라면 저는 무조건 무기자차 먼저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무기자차는 피부 안으로 흡수되지 않고 표면에서 자외선을 반사해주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이 훨씬 덜하고 예민한 피부에 좀 더 잘 맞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Zinc oxide, titanium dioxide, 이 두 성분 중 하나라도 들어있으면 무기자차예요. 그런데 무기자차 선크림은 단점이 있는데 바로 백탁 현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가 좀 하얘져 보일 수 있습니다. 또 발림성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서 메이크업도 하시는 분이다 하시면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유기자차 선크림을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무기자차처럼 뻑뻑하게 밀리지도 않고 피부에 얇게 펴발라서 메이크업 전에 부담이 좀 적거든요. 다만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외출 20분 전에 미리 사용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유기자차는 자외선을 흡수해서 막는 방식이라 피부에 흡수된 이후에야 차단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바르신 후에는 20-30분 정도 여유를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 지성 피부나 여드름이 자주 나는 피부라면 무조건 모공을 막지 않은 제품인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럴 땐 오일 프리나 non-comedogenic 이렇게 적힌 제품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Non-comedogenic은 피부에 바르더라도 모공을 막지 않아서 트러블 가능성을 줄여주는 제품이라는 뜻인데요. 참고로 저는 야외 활동이 거의 없는 평일에는 유기자차, 주말이나 외부 일정이 많은 날은 무기자차 이렇게 좀 나눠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래 밖에 있거나 햇빛이 강한 날에는 피부를 더 강하게 보호해야 하니까 백탁이 좀 있더라도 무기자차를 고르는 편인데요. 그런데 선크림을 잘 고르고 발랐는데 피부가 타거나 뒤집어졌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런 경우는 바르는 양이 부족해서 그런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왜냐하면 자외선을 제대로 막으려면 500원짜리 동전 하나만큼 얼굴에 발라줘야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 정도 양은 자외선 차단이 아니라 뭔가 인간관계 차단이 먼저 될 것 같으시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덧발라 주시는 겁니다. 그래도 많이 바르시는 분들에게 저만의 팁을 드리자면 얼굴을 볼이나 이마, 턱 이렇게 세 구역으로 나눠서 바르는 거예요. 한 번에 쓱 바르기보다는 나눠서 꼼꼼히 좀 펴 바르는 게 뭉침도 덜하고 자외선 차단도 훨씬 잘 되거든요. 그런데 아침에 이렇게 바르시는 분과 덧바르시는 분들에게 공통적인 고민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선크림 바른 다음에 바로 메이크업 해도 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선크림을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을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덧바르는 순간이에요. 출근 전에야 선크림 바르고 메이크업 하면 되는데 그 이후에는 솔직히 다시 바르기가 좀 어려우시잖아요. 손 씻을 시간도 없고 무엇보다 화장한 얼굴에 선크림을 다시 바르면 화장이 다 무너질까봐 걱정되시죠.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선크림을 다시 바르는 게 아니라 선쿠션으로 살짝 고쳐주는 정도가 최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건 완벽한 자외선 차단은 아니지만 화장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자외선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즘 손 안 쓰고 덧바를 수 있는 선 스틱이나 선쿠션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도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거든요. 메이크업 제품에도 SPF가 있는데 그럼 선크림을 생략해도 되나요? 답은 no입니다. 메이크업 제품에 SPF 성분이 들어있긴 해도 화장품 자체가 얇게 발리는 제품이다 보니 차단 효과는 사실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더라도 선크림을 꼭 별도로 발라주시는 게 안전하고요. 다만 정말 5분에서 10분 정도로 아주 짧은 외출이라면 선크림보다도 모자나 선글라스, 양산 같은 물리적인 차단 도구들을 활용하시는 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바로 클렌징입니다. 선크림이 피부에 남아있으면 모공을 막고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클렌징까지가 선크림 관리의 진짜 핵심입니다. 어느 날 선크림을 바르고 외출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이제 세수만 하면 끝이다 하고 클렌징 폼으로 얼굴 한번 쓱 씻고 마무리 하신다면 그게 문제예요. 선크림은 그냥 씻는다고 다 지워지는 게 아니거든요. 피부에 착 밀착되는 제품이라서 세정력이 약한 제품으로는 잘 안 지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워터프루프 기능까지 들어간 선크림이 많아서 한번 세안으로 모공 속까지 말끔히 지우기가 사실 어렵죠. 그래서 평소에는 이중 세안을 권장드리지 않지만 선크림 바른 날만큼은 예외입니다. 그럼 어떻게 지워야 할까요? 먼저 1차는 클렌징 워터나 클렌징 로션으로 먼저 닦아내고요. 2차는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피부 잔여물과 노폐물을 부드럽게 씻어냅니다. 특히 무기자차는 피부 위에 입자가 남기가 쉬워서 클렌징 오일로 부드럽게 롤링한 다음에 약산성 폼으로 마무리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 세정력이 너무 강한 제품은 오히려 피부 장벽을 손상시킬 수 있으니까 자극이 덜한 클렌저를 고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선크림을 얼마나 잘 바르느냐만큼이나 얼마나 잘 지워내느냐도 정말 중요합니다. 선크림만으로 자외선을 다 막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솔직히 어렵습니다. 아무리 SPF, PA 지수가 높은 선크림을 바르고 자주 덧발라도 100% 차단은 사실상 불가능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선크림과 함께 피부를 내부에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보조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조관리란 바로 항산화제와 보습제예요. 자외선은 피부에 활성산소라는 것을 만들어내는데 이게 쌓이면 얼굴 탄력도 떨어지고 노화도 빨라집니다. 그래서 항산화 성분을 함께 써주면 피부가 자외선에 상처 입기 전에 미리 든든한 방패를 하나 더 씌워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산화 성분 중에서는 비타민C, 비타민 E, 그리고 폴리페놀이나 페룰산 같은 성분들이 대표적인데요. 바르는 제품도 좋고 요즘은 먹는 제품들도 있어서 병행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보습 역시 자외선 관리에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햇빛을 많이 쬐면 피부 수분이 날아가고 피부 장벽이 약해지기 쉽기 때문에 선크림을 바른 날에는 세안 후에 자극 없는 수분크림이나 진정용 보습제로 피부를 충분히 진정시켜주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선크림을 언제 바르고 어떤 걸 골라야 하고 또 어떻게 지워야 얼굴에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는지까지 알려드렸는데요. 들으시면서 아, 내가 그동안 잘못 쓰고 있었구나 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사실 저도 예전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사용하는 거더라고요. 특히 처짐과 노화를 막으려면 선크림 자체보다도 어떻게 바르고 어떻게 지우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기준들만 잘 기억하신다면 선크림이 피부를 망치는 게 아니라 진짜 지켜주는 역할을 해줄 거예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주변에 선크림 바르기 헷갈려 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